어? 왜 이래, 왜 이래? 아, 저기서! 야, 저기서 쪽을 하냐. 홀씨 A님. 홀씨 A.
고르세요.
홀시아님. 홀시아. 오케이. 아, 이거를 먹으면, 아, 좀 그 시기해.
이 판은 좀 되려나?
오호. 쌍피 먹고 일단. 오케이. 콩짝 2배. 좋아. 오케이. 아직까지는 괜찮다. 아, 이제 낼 게 없네. 한번 흔들면서, 어이, 그렇지. 아, 고도리를 깨야겠지, 지금. 피보다도. 오호, 저 쌍피를 두고 없기네. 오호, 오호, 이런. 어허, 이거, 갑자기 막판에 왜 이래? 막판에 왜 이래? 막판에 왜 이래? 이거. 어? 왜 이래, 왜 이래? 그렇지! 그렇지! 4배, 4배. 아, 저기서!
참, 여기.
야, 저기서 쪽을 하냐. 아, 저기서 쪽을 하냐. 아.